반갑습니다. 부산 달구지의 쓰리가마입니다. 자, 오늘은 만도 블랙박스 터치 패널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만도 중에서 이제 신형 기계들은 탈거할 때 조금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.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면서 요 터치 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볼트는 1개, 2개, 3개, 4개 이렇게 볼트가 있습니다. 볼트를 모두 풀어주시고, 그 다음에 메모리 빼주시고, 요 전원 단자를 빼주셔야 됩니다. 안 빼고 해버리면은 나중에 요 단자가 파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자는 꼭 빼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살짝 틈을 벌려서 벌려줘야 되는데, 이게 이 시리즈들이 좀 고정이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생각보다는 잘 빠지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제 관건이 여기서예요. 여기서가 제일 힘든데 방법이 없어요. 좀 옆에 케이스 기스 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이게 조금 힘을 가해야 돼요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너무 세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은 터치를 파손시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파손되지 않도록 좀 조심해서 요령껏 탈거를 하셔야 돼요. 요 밑에 터치 보이죠? 예, 요 세게 찔렀다가는 터치 작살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살짝 돌려서 요 스피커 선을 빼줘야 됩니다. 핀센 같은 걸로 딱 넣어서 살짝 야라갖고 이렇게 뺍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, 그냥 제끼시면은 또 안 돼요. 여기에 걸리거든요. 여기에 살짝 이렇게 힘을 주면서, 자, 여기서 살짝 이렇게 돌려주면서 살짝 이렇게 와야 돼요. 그리고 탈거 하고 이건 무조건 닫아주시고, 안 닫아주시면은 100% 이거 작업하다가 파손시킵니다. 그리고 터치 탈거, 그리고 터치는 요 인도로 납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인도기로 탈거를 해야 됩니다. 여기서가 제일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과정이긴 한데, 뭐 잘 하시는 분들은 하시겠지만은 일반 분들은 웬만하면 따라는 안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거 작업하시다가 LCD 날려먹고 오시는 분들 제가 종종 봤거든요. 이 유튜브를 올리는 이유는 아, 이렇게 교체하는구나 라는 걸 아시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지 따라해라고 굳이 알려드리는 건 아닙니다. 뭐 전문가들은 또 따라 하셔도 무방하지만은 비전문가들은 따라 하셨다간 아주 큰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카타날 가지고 터치 판넬만 딱 탈거해야 됩니다. 터치 판넬 부분만 살짝 살짝 이러면서 이제 LCD까지 파손시키는 경우가 저도 있습니다. 종종 하다 보면은 아이 뭐 되겠지 하고 하다 보면은 저도 한 번씩 이렇게 날려 먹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터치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관건이에요. 자, 좀 확대를 좀 할게요. 확대를 해서 작업한 걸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다 이 자리에서. 안 맞네, 이게. 초점이 안 맞네. 일단 이렇게 해서 자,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인도기로 먼저 터치를 탈거를 해줘야 돼요. 살짝 이렇게. 쉽지는 않습니다. 하고 자, 납을 조금 이렇게 묻혀서 이물질들을 좀 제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새 터치 판넬, 그리고 새 터치 판넬을 붙여줘야 됩니다. 새 터치 판넬은 확대돼서 잘 안 보일 건데 터치 판넬을 붙여서 송진가루를 좀 바르고 이 각도를 지금 내가 지금 카메라가 안 보여서 각도를 맞춰서 붙여서, 이게 지금 카메라 때문에 제가 잘 볼 수가 없어서 붙여서 일단은 놓겠습니다. 카메라 잘 보이는가? 됐다. 내가 안 보여요. 내가 안 보여. 각도를 잡아서 내가 카메라 때문에 내가 안 보이니까 힘들기로 살짝 붙여져 가지고 각도를 한번 봐야 됩니다. 잘 붙었어. 역시 역시 잘 붙었습니다. 그리고 살짝 살짝 납을 묻혀서 자리를 잡아주고 잘 붙었나 먼저 확인하면 됩니다. 아주 잘 붙었습니다. 예, 이걸 이제 알코올 한번 닦아주면은 지저분한 거 날라갑니다. 자, 보이시죠? 요렇게, 예, 요렇게 납땜을 해야 됩니다. 자, 다시 원상복구 쭉쭉쭉. 자, 요렇게 하고 테이프 하나 붙여서 터치를 정리를 합니다. 터치선을 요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장착을 합니다.
꼽을 때도 잘 꼽아야 돼요. 잘못 꼽으면은 터치 모서리가 쨍 하고 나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. 그리고 다시 터치 LCD를 부착합니다. 이게 조금 난이도가 어떻게 보면 조금 있을 수 있는 부분이, 이거 하다가 끊어먹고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그래갖고 다시 살살 알아서 자리를 잡아줍니다. 이거 가장 중요합니다. 터치 수리야 여러 번 연습하면 되는데, 요거 못 모르고 그냥 막 제끼다가 다시 스피커선 꼽아주시고 요 사이로 선을 다시 넣습니다. 그리고 이거 다 조립하기 전에 자, <clears throat> 터치가 되고 있는지 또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. 전원 꺼졌나 보네. 쉽죠? 어렵진 않습니다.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이 부분을 내 걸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도 초반에 이거 할 때 하지 말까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. 터치 되죠? 그러면은 일단 터치가 정상적으로 납땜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조립을 합니다. 메모리 다시 빼주고, 그 다음에 전원 단자 방향이 안 맞나, 메모리 장착하고, 그리고 피스를 다시 체결합니다. 영상만 이를 보고서는 100% 따라하기는 힘드실 거예요. 이게 생각보다는 <coughs> <coughs> 쉽지만은 않은 작업입니다. 그리고 다시 전원을 넣어서 터치 보정을 완료하면은 수리는 끝이 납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업체 수리, 제가 요 지금도 이거 업체 거거든요. 예, 업체 수리도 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시스템 좌표 설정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러면 끝이 납니다. 쉽죠? 예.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부산 달구지의 쓰리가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